네, 안녕하십니까. 청년피디입니다. 오늘도 사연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소방공무원 하시는 분께서 사연을 보내주셨거든요. 제목은 소방공무원 올려치기 하지 마세요. 이렇게 조금 자극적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바로 읽어볼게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경기도에서 일하고 있는 오 년차 소방공무원입니다. 어, 나이는 서른일곱 살이고요. 어, 요즘 주변에서 소방공무원이 어쩌고저쩌고 뭐 멋있다, 사명감 있다, 고생 많다 이런 말 들을 때마다 속으로 헛웃음만 나옵니다. 솔직히 생산직 주야간 이교대랑 지금 제 일이랑 뭐가 다른지 모르겠습니다. 오히려 생산직이 더 낫다고 느낄 때가 많습니다. 어, 주야 막교대 똑같이 하고 거기는 노조라도 있어서 회사랑 싸움도 되고 연봉도 매년 오르고 성과급도 받고 자녀 학자금 지원도 나오고 그런 데 많거든요. 어, 근데 소방은요, 삼 년마다 지역 옮겨야 되고 내근직도 무조건 갔다 와야 되고 사람도 구하고 불도 끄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 현장 나가고 돌아와서도 장비 정비, 기록 정리, 대민 업무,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도 모릅니다. 근데 사람들은 불 끄고 구조하는 영웅으로만 봅니다. 실제로는 흔한 개잡부 느낌이 더 큽니다. 어, 주위에 소방 관두고 싶은 사람은요, 수두룩 빽빽합니다. 근데 왜 안 그만두냐? 할 게 없어서입니다. 이거 말고 딱히 대안이 없으니까 하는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소방공무원 중에 사명감 갖고 들어오는 사람보다 그냥 취업 안 돼서 뭔가 공무원 중에서 돈 좀 벌 수 있는 것 같아서 들어온 사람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봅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근데 자꾸 티비에서 유튜브에서 몇몇 소방관들, 어, 띄워주고 멋있다 하고 그러니까 외부에선 우리가 다 그런 줄 압니다. 자꾸 언론에서 소방을 대단한 사람인 것 마냥 띄워주니까 내부에서는 거들먹거리는 사람도 생깁니다. 뭐 나 영웅이다, 나 대단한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요. 근데 진짜 티비나 유튜브에 나오는 엘리트 소방관 몇 명 때문에 별 소방관 같지도 않은 사람도 거들먹거리기 시작하는 게 열받습니다. 저 솔직히 일 잘합니다. 행정 업무도 빨리 쳐내고 출동 나가도 제가 다 지휘할 정도입니다. 근데 저보다 선임인데도 얼타는 애들 많고요. 능력 없는 소방관들 수두룩 빽빽입니다. 근데 밖에 나가선 소방관이라고 꺼들먹거린다 이겁니다. 제 주변에 생산직 친구들 주야간 돌아가면서 일하는데요. 걔네들이 더 많이 봅니다. 몸도 더 멀쩡하고요. 그리고 솔직히 사람들이 왜 소방관을 존경하냐? 돈 적게 받으면서 위험한 일 하니까요.
어, 어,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생명 걸고 일하니까 불쌍해서 존경한다고 하는 거라고요. 어, 조금 너무 일단 계속 읽어볼게요. 어, 멋있다기보다는 불쌍해서 존경하는, 존경받는 겁니다. 어, 그래서 말인데 지금 이 글 읽는 소방 준비생들 있죠? 잘 생각해보세요. 당신들 중에 진짜 불 끄고 사람 구하고 싶어서 이 시험 준비하는 사람이 몇이나 됩니까? 그냥 공무원 중에 돈 좀 번다더라, 뭐 있어 보인다, 그런 마음으로 시작하는 사람들 많지 않나요? 어, 맞습니다. 딱 그런 사람들이 모인 집단이에요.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현실이니까. 다만 그런 현실을 알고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깥에서 소방공무원 자꾸 띄워주고 환상 심어주는 것도 이제 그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내부 사람들 더 피곤하게 만들어요. 사명감 없다고 탓하지 마세요. 그런 걸 기대하는 것 자체가 이제는 너무 순진한 생각입니다. 어, 소방공무원 멋있어 보여서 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직업일 뿐입니다. 어, 일단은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자, 일단 사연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틀린 말씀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 자극적으로 쓰시긴 했는데 틀린 말씀 하나 없어요. 자, 솔직히 말합시다. 솔직히 말해서 내 생명을 걸고 사람을 구하고 싶다 라는 이런 마음으로 소방공무원 준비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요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저도 그 부분은 제대로 생각해 본 적은 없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사연자분 얘기를 들어보니까, 들어보니까 맞는 말씀 같아요. 그렇잖아요. 솔직히 현실적으로 당장 취업이 급하고 그 중에서도 그나마 도전해볼 만한 시험이 소방공무원 시험이니까 준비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도 틀린 말씀 아닙니다. 맞는 말이에요. 그리고 근데 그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 중에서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사명감이라는 게 생긴 사람도 있겠죠. 처음부터 그런 사람은 아니었지만. 근데 그런 사람이 아예 없다고 말하는 거는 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는 진심으로 자신의 역할에 대해서 책임감을 느끼고 살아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소방관들, 존경받을 소방관들이 정말 많다는 것도 저도 이해는 하고요. 근데 사연자분이 말씀하신 대로 그런 사람들만 있다고는 저도 생각이 안 들어요. 그 중에서도 별의별 특이한 사람들 많겠죠. 사연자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시간만 흘려보내고 어떻게든 편한 자리 찾아가려고 뺀질거리고 그런 사람들도 내부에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거는 왜냐면 소방뿐만 아니라 저는 지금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회사에서도 그런 사람이 무조건 있고요. 소방뿐만 아니라 뭐 경찰, 뭐 국회의원, 뭐 어디든 어느 조직에나 그런 사람은 누구나 있죠. 근데 문제는 이제 사연자분이 말씀하시는 거는 언론이나 유튜브에서 소방공무원을 너무 이상적인 모습으로만 조명하다 보니까 외부 사람들 눈에는 마치 소방관이, 모든 소방관이 희생정신이 가득한 영웅처럼 보이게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어, 사연자분께서는 제가 봤을 때는 일을 잘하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보다 이제 떨어지는 사명감 없는 소방관들마저 이제 거들먹거리는 그런 거를 조금 불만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이해합니다. 근데 물론 자기 생명을 걸고 남의 생명을 구하는 일은 무조건 존경받아야죠. 이거는 부정할 수 없죠. 이건 아무도 부정할 수 없을 거예요. 근데 그 존경심이 딱 일부 사람들한테는 거들먹거림으로 이제 변질이 된다는 게 이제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사연자분께서는 실제로 능력도 없고 책임감도 없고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밖에 나가서 나 소방관인데 하면서 이렇게 거들먹거린다는 게 불편하시다는 겁니다. 이거는 존경심이 아니라 불편하게, 불편하게 되는 거거든요, 서로가. 그 얼마 전에 이제 저도 사연을 하나 올렸었는데, 일 잘하는 사람만 이제 불편해지는 저희 회사 사람들처럼 묵묵히 일하는 사람은 칭찬받고 이제 존경받지만 이게 너무 과하게 드러내기 시작하면은 거부감 들거든요. 어, 일단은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인데, 어, 오 년차 소방공무원 하시는 분께서 얼마나 그 내부에 이렇게 거들먹거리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면 불편해서 이 글을 적으셨겠습니까? 일단 문제는 이분은 소방공무원 전체를 비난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모든 소방관들이 다 사명감에 투철하고 막, 막 그런 사람으로 인식하는 게 불편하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저도 이해합니다. 그 안에서 뺀질뺀질거리고 그런 사람 없겠습니까? 당연히 있겠죠. 어딜 가나. 이 부분은 이제 조직 내부에서도 또 뭐 사회적으로도 한 번쯤 되돌아봐야 될 거라고 생각되네요. 그런 사람들도 똑같이 월급을 받고 일을 하니까 일 잘하는 사연자분 입장에서는 억울하죠. 이해합니다.
어, 그래도 뭐 모든 소방관 분들을 싸잡아서 그렇게 생각은 저도 절대 안 할 거고요. 사연자분처럼 사명감 있으시고 일 잘하시는 그런 분들 정말 존경하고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글 남겨주셔서 감사하고요. 현실을 솔직하게 드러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다고 오늘 영상으로 인해 가지고 뭐 악성 댓글을 달시거나 소방관 분들에게 그런 거는 제가 가차없이 삭제를 하겠습니다. 뭐 댓글로도 소방관 분들 고생 많이 하시는데 남겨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이제 사연자분께서는 지금 공부하는 소방공무원 준비생들 사명, 사명감을 가지고 공부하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요렇게 말씀하셨는데, 요분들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그냥 취업을 위해서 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그걸로 인해 가지고 취업이 된다면 그때부터라도 사명감을 가지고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그 소방공무원 공부하시는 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일단은 요즘 취업도 힘든데 끝까지 포기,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나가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음, 아, 여기 마지막으로 요 하-, 하나만 읽자면은, 아, 여기도 적어놨네요, 제가. 어, 사연자분이 말씀하신 대로 이제 팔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 그냥 돈 벌기 위해서 소방관 공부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공감을 하고요. 그 중에서도 상대적으로 공무원 중에서 공무원은 되고 싶고 나머지 취업은 너무 어렵고 그 중에서도 소방이 쉬우니까 했겠죠. 그 부분은 저도 그 공감을 하지만 저도 여기 적어놨듯이 그 사람들도 근무를 하면서 사명감이 늘 겁니다. 분명히 늘 겁니다. 저는 그렇게 믿을 거고요. 사연자분께서는 처음부터 그렇게 소방의 꿈을 가지고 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음, 그 일부 사명감 없는 몇몇 소방관들 때문에 나머지 분들까지 다 그렇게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사연 너무 감사하고요. 아래 여기 메일로 사연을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 늘 부탁드리지만 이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